한국 예고 이홍기가 닉네임이에요. 우리 박재현 군 반갑습니다.
예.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리고 여기 보니까 조각남이라고 돼 있네요.
예.
그 얘기를 누가 지어줬어요?
그냥 팬들이 예, 지어주셨어요.
팬들이. 우와, 굉장히 어, 좀 있어 보이는 발언이네요. <laughs> 팬들이.
예.
아, 그런데 뉘앙스가 나는 못 속여요. 고향이 어디예요?
저희 김해요.
<laughs> 김해가 낳은 에프티 아일랜드 이홍기, 박재현 군 뒤로 돌아주세요.
같은 고향. <laughs> 예. 예.
사진, 작은 사진 보니까 진짜 턱선은 이런 게 턱선이에요, 현홍 군.
좀 깎았네 이거 보니까.
아예 안 깎았어요.
자, 그래요. 어, 사진으로, 작은 사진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데 큰 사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예.
날렵하네요. 얼굴 라인이 살아있네요. 어, 멋있습니다. 과연 실물도 사진에 부합할 수 있는지 가면을 벗어주세요.
한국 예고의 이홍기, 박재현. 완속 꽃미남형 얼굴에 우리의 허를 찌르는 백치미까지. 어머, 나도 설레.
자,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매력 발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열심히 해줘야 됩니다. 알겠죠?
예. 그리울 때 눈 감으면 더 잘 보이는 그런 사람, 잊으려 하고 지우려 하면 그 사람 꼭 올 거라고 내 가슴에 해로운 거짓말을 하고 꼭 올 거라는 말은 안 했지만 기다릴 수밖에 없는 사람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아, 자, 그럼 이제는 벌칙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 출연자들은 이마를 훌렁 깎고요. 자, 김해 브라더스 <laughs> 우리 재현군, 재현군. 예쁜데? 어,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. 어, 얼짱시대 인터넷 카페에서 앙케이트 조사를 해봤습니다. 과연 자신의 이미지는 어떠한가에 대해서 앙케이트 조사를 해봤는데요. 자, 자신을 냉정하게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죠. 얼짱 앙케이트! 자, 과연 어떤 앙케이트가 펼쳐졌을까요? 주제를 공개합니다. 첫 번째 앙케이트 주제입니다. 이성에게 대시를 가장 많이 받았을 것 같은 얼짱은 누구일까요?입니다.
저도 순위권은 없을 것 같아요.
순위권 안에 없을 것 같다. 삼 위.
홍영기야, 홍영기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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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네가 왜?
와, 저, 저요?
어, 어때요? 삼 위인데.
저 귀엽잖아요.
귀여워서 삼 위다. 대망의 일 위는 누구일까? 일 위! 박! 박재현 군! 야, 일 위입니다.
좋은 거야, 좋은 거야.
지금 저 아래에는 말이죠. 큰 판에다가 여러분들의 사진을 붙여놨습니다. 이제는 우리가 시청자 게시판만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중에 누가 진짜 얼짱이라고 생각하는지 냉정하게 평가를 받아보기 위해서 마음에 드는 사진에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. 사진만 보고서 투표를 할 겁니다, 일단. 그러고 나서 우리 친구들이 직접 내려가서 시민들과 일 대일 보여주는 거예요, 실물을. 키도 보여주고 이것까지 냉정하게 여러분들을 오늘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투표를 하고 있는데, 아, 과연 누가 표를 많이 얻을 수 있을까요? 자, 이제 일 차 투표가 종료가 됐습니다. 결과 발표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. 자, 일 위부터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일 위 박재현 군 축하합니다. 자, 재현 군 소감이 어때요?
그냥 기분 좋네요.
예상했습니까?
예상하지 못했어요.
예상하지 못했는데 일 위다. 자, 이 위를 찾아 현주 양.
저 아닌데요? 저 아닌데요?
양.
저 이제 갈 필요 없어요?
아니, 그게 아니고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등잔 밑에 어둡다고 안 보여. 이렇게 돌리니까 현주가 보이는 거야. 그래.
음, 예상했던 대로 어, 일 위가 될 줄 알았는데 좀 아쉽네요.
음. 이제는 직접 여러분들이 시민들을 만나러 출발합니다. 준비해온 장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재현 군. 자, 어, 이제야 들리네요. 좋아요.
서글픈 우리의 지난 날들을 서로가 조금씩 감싸줘야 해. 넌 내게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다 줄 거야. 내 남은 모든 사랑을.
자, 오, 재현 군은 반응이 남다르네요. 아, 좋아요.
My name, my name is uh, 재현 박.
어, 어, 좋아. 지금까지 잘하고 있어.
Yeah.
오케이.
어, 어, you is hobby.
너는 취미야? <laughs> 너는 취미야? 어제, 오늘, 그리고 내일을 영어로 써주세요. 자, 오늘을 영어로는 홈피에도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홈피에도 쓰이잖아요. 홈피에 오늘 몇 명 왔나 이런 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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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감사합니다. 이거 하나만은 제가 딱 확실히 기억합니다.
자, 그리고 어제란 거는 비틀즈의 유명한 노래가 있죠.
Let it be, let it be. 뭐예요?
그죠? 자, 어제, 그 다음에 아, 오늘은 today 정답이고요.
똑똑해가지고 다 맞을 겁니다.
내일은 내일. N A E I L. 그래요.
맞죠?
근데 이 정확히 읽으면 나의 일이네요. <laughs> 나의 일, my job. 오케이? 자, 그래요. 여기까지 우리 얼짱 친구들의 아, 상식을 알아봤는데, 자, 나는 팬클럽이 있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 자, 팬클럽이 있는 어, 두 친구인가요? 마지막에 옮기네요.
예. 에, 에, 홀릭이요.
아, 잉잉은 앞에 자기 이름.
예.
홀릭의 스펠링은 어떻게 됩니까?
H O
알겠습니다. 누군지 알 것 같네요.
뭘까요?
큰 웃음 선사한 매력 만점 훈남 박재현. 아, 그립다.